리더스 코스메틱 VR 발동 662에서 시작하는데 수익 금액 안 나왔어야지. 장이 안 풀려가지고 660원만 유지해줘도 괜찮은데 워낙 많이 물려가지고 따라오지 마세요 여러분들. 이 종목은 또라이 종목이라 그런 거 없어요. 이거는 도나츠 먹고 돌았니? 도라지 먹고 돌았니? 70만원이면 Youtube 수익 석 달치라고. 매니저 8월달에 굶자. 안되겠다. 자, 리더스가 장에 나왔습니다. 야, 이 물량 쟁부는 거 봐라. 그거 못 먹나 그거. 함부로 쫓아오시면 안 돼요. 이거 지금 위험한 자리입니다. 수익권이니까 좀 더 보는 거고요. 잔파동 다 버티고 막 홀딩 아까 해봐야 550원짜리인데 일단 전고는 이겼고 됐다 나가자. 시초 성공했으면 됐지. 나가겠습니다. 660원 깨기 한번 도전할까도 했는데 됐어. 야, 그만가. <laughs> 내가 팔아줘서 올라간 거야. 내가 14,000 물량을 던져줬다고. 여러분들이 먹었으면 되는 거예요. 날이 참 좋구먼. 아, 예. 리더스 상한가, 예. 코오롱 머티리얼. 얘도 미쳤던데. 짤판 때리게 해야지. 1%만 먹자. 욕심 안 낼게. 왔다. 입질 왔다. 입질 왔다. 전국 깨면 된다. 4,100원. 그렇지. 나는 단타니께 욕심 없이 1%만 먹으려 그랬는데 4,100원. 뚫뚫뚫뚫뚫뚫뚫 뚜루뚜뚜뚜뚜 팔아! 나 4115 보고 때린 것 같은데 4110에 팔렸네. 일단 먹었습니다. 한탑이 안 때리자. 두 개 사졌네? 가자! 한타바. 평단 괜찮게 맞춰진 것 같아요. 양봉 하나만 보여주면 될 것 같네요. 단주가 섞인다요. 여기서 1호가 위에. 좋았습니다. 코오롱 상 갔어요? 아, 오늘 상 두 개 두개로 맞췄는데. 아! 타나 AD칩스 뭐고 이거? 요것도 1% 먹기만 하겠습니다. 예, 한 번만 주십시오. 자, 357에 한번 더 사자. 자, 여기서 사는 거야. 800원대에서 사는 거야. 일단 체결시키고 더 빠지면 잘라야지. 한 번 더 슈팅. 그렇지! 슈팅 따세요! AD칩스 성공! 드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예, 저보다 더 먹은 사람도 있겠네요. 저 물렸을 때 들어왔으면. 한 2.33% 먹었네요. 그냥 팔았어요. 832에서. 아, 난 그냥 단타 2번 검색기 보고 단타를 때렸을 뿐이야. 무슨 일이고 이게. 따라서 하지 마세요. 주체의식을 가지십시오. AD칩스 내려왔는데 AD칩스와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D칩스가 1% 다 팔아. 야, 그걸 안 주나. 와, 잠깐 안 주네. 야, 씨, 빼. 안 줘서 뺐어. 자, 다시. 그렇지. 됐다. 뺐다가 다시 팔아가지고 2.2% 먹은 것 같아요. 예.